양재 더 케이 호텔입니다. 오늘 전국 장로 남여전도회 연합대회가 있습니다. 자, 빨리 오세요. 아, 호텔이 너무 멋있어요. 들어오는 입구도 아직 촬영은 못했지만 너무너무 아름답고 양재 시민의 공원인가? 그 숲이요. 너무 아름다워요. 시원하고요. 올라오시는 더 케이 호텔로 올라오시는 길목에 있더라고요. 여기는 더 케이 호텔 그랜드 볼룸 홀입니다. 아, 쾌적하고요. 너무 좋아요. 여기는 또 뷔페식으로요. 저기 다 이제가 돼 있네요. 뷔페식으로. 롯데호텔에는 이제 일일이 이제 다 음식을 이제 갖다 주거든요. 여기는 다 뷔페식으로 다 이제 준비가 돼 있어요. 내가 먹은 만큼 먹을 수 있죠. 뷔페는. 아직 지금 준비 중인가 봐요. 예.